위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색상 or Die 이번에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됐고 챕터 2도 나왔다고 해서 전에 처음에 나왔을 때 챕터 1 클리어를 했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들어왔더니 와, 많이 바뀌었네. 뭔가 열쇠 잠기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건 뭐지? 뭔가 가스실이 있네? 펑크? 3개에서 0? 특별? 뭐지 이거? 와, 399 로보? 한번 사볼까? Entity라는 것도 있어요. 챕터 2. 뭔가를 발견을 하면 주는 건가? 괴물들이 여러 가지 있나봐. 요거 있다. 장착. 오, 장착하면 외형 변화는 없고요. <laughs> 아, 등에 뭐, 아, 뒤에 뭐 따라다니네. <laughs> 표정 봐. 나를 보호해주는 거 그런 느낌? 뭔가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리죠? 좋아요. 일단 내가 챕터 1을 클리어를 했는데 챕터 2부터 바로 들어가는 게 없는 것 같아. 아예 초기화가 된 것 같은데? 한번 여기 들어가 볼까요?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나 보다. 내가 전에 속도 구입도 했는데 이것도 있네요? 받는 거? 게임처럼 빅워크 게임에 가입해 잠금해지? 일단 러닝 슈즈 추가 생명 러닝 슈즈 한번 사볼까요? 이거 나 전에 샀거든? 사니까 더 구입이 안 되죠? 왜냐면 또 샀는데 추가 구입되고 이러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얘 뒤에서 나를 뭔가 보호를 해주는데 일단 13개 여기도 올라가는 거 있었죠? 오, 벌써 4개야. 거의 절반 정도가 완료됐어요. 아직 멀었는데? <laughs> 13개면 절반 아닌데? 벽 뒤에 있나 보다. 여기 빨간색이구나. Oh my. 걸걸? 화면이 겁내. 오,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스타일은 비슷하네. 했던 거니까 빨리 끝내보자고요. 자, 노란색 열고 그 다음에 토피류. 뭐지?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 위로 올라가? 또 기약인가요? 뭔가 올라가나 본데? 근데 올라가는 게 맞나? 위에 뭐 아이템이 안 보이는데? 그래서 아, 저기 뭔가 줄이, 아, 저기 뭔가 문이 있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올라오니까 보이네요. 오케이. 오. 어허. 어허.
어허. 두 칸. 그렇지. Nice. 녹색. 페인트. 골드로 열어야 되고. 이제 녹색. Oh my. 오! 큰일 날 뻔. 뭐나? 자, 이제 녹색 찾자. 챕터 1도 지금 거의 리뉴얼이 됐다시피 하네요, 지금. 새로운 게임 같아. 얘는 여기서 자고 있네. 친구, 얼른 페인트 구해. <laughs> 여기서 자고 있어. 피곤하면 좀 들어가서 쉬고 쉬고 오든가. 어제 받아쓰기 시험을 너무 많이 틀렸나? 멘탈이 좀 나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마지막 황금 열쇠. 이제 자물쇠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검은색 방으로 들어가는 데가 있었어. Vent 타는데. 여기. 여기 다시 가야 돼요? 저쪽 열쇠 있네. 여기였네. 오케이. 마지막 페인트 획득. 전부 획득했어요. 뭔가 열렸어야 했는데. 여기다. 이렇게 하면, 자, 챕터 1이 이렇게 해서 clear가 돼 있었죠? 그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이제 엔딩이었는데 이제 챕터 2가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챕터 2로 넘어가겠지? 자, 흰색 페인트 얻었어요. Black and white. 이제 검은색을 점령하고 이제 white로 가는 거야. 이제 안전지대로 돌아가라는 얘기. Nice. 도착. 자, 흰색 완료. 이 네 개의 문은 무엇이라고? 또 있어? 뭐지? Oh my? 뭐야? 시간이 있는데? 어? 우와. 우와, 갓게임이다. 스토리인가? 바깥에 entity 있는데요? 와, 뭔가 수채화 그린 것 같아. 오, 예술작품이야. 탈출했어요? <laughs> 뭐야? 탈출한 거야? 또 다쳤네? 이게 한번 죽으면, 아, 챕터 2 열렸다. 아까 이거 없었는데? 아, 이게 아까 그 그림 수채화. 우와, 갓게임이네. 와, 예술작품이다 완전. 붓으로 그린 것 같잖아요, 그죠? 그 LED도 나오고.
오, 챕터 2. 현재 내가 win이 12번이나 했네? 나 12번이나 이긴 적이 없는데? <laughs> 자, 저쪽에 친구들은 아직 여기 안 열렸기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는 거고. 뭐야? 챕터 1이 있는데 저기? 뭐지? 똑같은데 챕터 2랑? 위치가? 아, 틀리다. 기록. 이건 뭐야? 기록. 3개에서 3? 아, 이것도 또 무슨 399나 8호. 그냥 펫인가 그냥? 펫이라면 그냥 얘 그냥 갖고 댕길게요. 굳이 능력도 없는 것 같으니까. 이것도 안 주고. 일단 여기서 들어가서 요걸 열어놓은 게 목적인데 챕터 2거든요 지금? 똑같은 거. 나 지금 챕터 2를 했나봐. 아, 틀리네 챕터 2는. 뭔가 줄이가 있네? 웬 물 튜브가 이렇게 연결돼 있지? 뭐야 저 괴물. 오! 아까랑 틀려. 챕터 1이랑 틀려. 뼈다구 뼈다구. 아, 최종은 이거 열어야 돼. 일단 난 빨간색. 괴물이 좀 더 작아진 것 같은데? 오! 그러고 보니까 나 왜 이거 색깔 안 나타나지? 빨간색 붙었는데? 원래 이거 빨간색 붙으면 이게 빨간색 돼야 되는데? 오! 이번에 더 조그마하고 다양한 애들이 많이 댕겨. 이게 무지하게 맞았는데? 나이스 브러쉬. 사다리 다 올라간 데가 있네? 여기는 그냥 여기 가는 길? Oh my 온다. Oh my oh my oh my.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티만 안 나는 거지? 빨간색이 맞는 것 같아요. 또 온다. 오케이. 뭔가 비슷하긴 한데 원리는 몬스터가 좀 틀리네. 몬스터가 많아 많아. 챕터 1의 몬스터가 좀 주니어를 좀 새끼를 좀 깐 것 같아. 아, 그나저나 빨간색 이후로 열 수 있는 데가 어디 있어? 여긴 두 개네. 연속으로 있네. 이제는 광산도 필요하네? 나이스. 오, 작아서 잘 안 보여. 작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부딪히겠네. 빨간색이다. 나이스. 그 다음에 핑크 드라이버. 최종 여기 뭔가 여는 게 있나봐. 불 들어오게 해서. 뭔가 이상한 소리 나는데? 뭐 지나갔다 방금.
Oh my. Oh my. Oh my. 나 지금 페인트 통이 없거든? 큰일 날 뻔. Nice brush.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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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불 지르는 것도 있네? 도구가 없으면 통과할 수 없어요. 일단 드라이버 방을 찾아야 돼. 여기 또 뭔가 벽을 또 부셔야 되네. <laughs> 다이너마이트로. Nice. 5개. 돌아다니다가 브러쉬 5개 획득했어요. 오! 오, 조금 해가지고 안 보여. 먼지만 해. 오, 딱 되게 크네? 광산 캐는 도구. 브러쉬 또 있다. 오, 돌아다니다가 벌써 6개 얻었어요. 또 key card도 필요해, 여긴 또? 일단 map에 한 6개 정도 뿌려져 있고 방에 한 6개 정도 뿌려져 있고 그런가 보다. 드라이버 방을 찾아야 되는데. Oh my, 잡혔다. 다 잡히네, 애들. 드라이버 방. 드라이버 방. 여긴 뭐야? 어? 뭔가 숨겨진 Easter egg인가 본데? 여기 여는 데가 있네? 여기 벽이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도 뚫려져 있네? 오, 이거 이상한 방이다. Easter egg인가 봐. 이 방 뭐죠? 아, 이런 게 있구나. Easter egg가. 뭐 아무것도 안 주네? <laughs> 배지라든지 아이템이라든지 그런 걸 안 주네? 틈새 이렇게 살짝 보이는데 이런 데가 secret 방이 있는 것 같아. 여기 녹색도 있었죠, 이렇게? 여기는 빠루가 있어야 되는 것 같고. PC가 있고. 그러면 이런 방 잘 봐야겠다. 여기도 있네, 빨간색. 여긴 벽이네. 오, 응? 여기도 있다. 바닥을 차광에 도움이 되면 도구를 찾아야 돼. 원래 가야 되는 길인 건가 봐요. 아, 그나저나 드라이버가 어디 있지? 드라이버 방? 아, 여기다. 아, vent였구나. 오케이, 주황색. Oh my. 여기 있다, 주황색.
자, 페인트. 자, 브러쉬 5개 남았고, 노란색. 노란색이 아까 벽 쪽에 있었어. 노란색 찾았다. 아, 여기 다이너마이트 주는구나. 벽 부시는 거죠? Oh my. 이번엔 철사 entity네? Backroom에 나오는 여기다. 오. 아, 또 오비 포테이토 칩을 해놨나? 햄버거 가게에서 파는 감자칩을, 감자 포테이토를 엮어 만든 것 같은데? 좀 휘었어. 일자가 아니야. 아니, 휘어가지고. 다행이네. 다른 캐릭터랑 충돌이 안 일어나서. 다른 캐릭터 때문에 밀리고 그러면 짜증났을 텐데. 오케이, 녹색. 민트 갖고 와야 되는 거, 여기에. 한 번 더 와야 된다는 얘기? 오케이. 자, 이제 브러쉬도 하나 줘야죠? 브러쉬? 여기는 또 빠르네? 자, 탄광 도구 구했다. 아까 바닥 열 수 있는 거 있지 않았나? 요런데. 누군가 들어가죠, 지금? 오케이. 와, 정말 멋진 곳이네요. 뿅뿅기가 있네, 여기에. 당구장도 있고, 아케이드. 오. 곡 XE가 이상한 곳이래요. 비밀의 방 두 개째 발견. 비밀의 방인 것 같아요. Entity 온다. 근데 뭔가 클릭되면 뭔가 여기 화면에 뭔가 막 나오고 이러면 더 재밌을 텐데 그런 건 없나요? 그냥 비밀의 방 Easter egg 끝? 뭔가 죽는 게 있네? 상호작용? 뭔가 불을 켜네? 여기 내려가는 데 있나? 아, 여긴 빠로. 여기? 여긴 열었고. 저기 조그만 애들은 따라다니지 않고 그냥 자기 가는 길 가는 건 것 같아. 게다가 운 없으면 부딪히는 거죠. 얘는 따라오고. 아오! 달 뻔했다. 오, 살았네. 내가 목숨을 구입을 안 했거든. 죽으면 다시 해야 되거든. 응? 빨간색? 여기 다이너마이트 필요하네? 다이너마이트 이미 썼는데? 뭐 횃불도 갖고 다니네? 횃불이 아까 그 거미줄 치는 거겠죠?
응? 여기도 있네? 여기도 safety only가 있어. Some secret hidden. Keycard가 필요하대. 아, 안에 이렇게 생겼네? Secret 방 안에 벽으로 부시는데 안에는 kitchen 같아요. Kitchen. 해바라기 꽃이 그려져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Secret 방을 먼저 확인을 하고 문을 열어야 되는구나. 아, 여기다. 없애버렸어요. 오, 이건 또 뭐야? 무슨 라면줄 같은 거 타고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Oh my. 오! 이게 뭔가 텐션이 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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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이제 민트. 아까 검은색 방이었어. 검은색 obby map에서 민트 문이 있었던 것 같아. 여긴가? 아, 여기죠? Potato 방이었구나. 감자칩방. 지금 점프 점프하면서 잘 가네? 오, obby map을 아주 많이 해보셨나봐. 난 일로 간다. 뭐야, 아무것도 안 주고? 파란색 그냥 준다고? 파란색? 파란색이 메인이었네. Oh my. 와우, 잡힐 뻔했다. 여기 있다. 횃불. 자, 횃불은 거미줄 치는 건데 거미줄 치기 전에 secret room을 한번 먼저 볼게요. 거미줄 치는 secret room이 있었거든. 여기는 마스터키. 여기 빨간색. 여긴 벽이네. <laughs> 다이너마이트. 여기 nice 찾았다. 오, 저품질 거미. 거미가 품질이 안 좋아. 무슨 댕댕이 집이 있네요. 밥그릇도 있고. 이건 뭐지? 위에 뭐 올라가는 거 있나? 나가는 거, 나가지는데? 나가는 지는데 뭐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구경만 하는 거네? 굳이 열 필요가 없네. 그냥 바깥에서 이렇게 해서 볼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눈으로 뭔가 배지를 준다든지 그런 게 없네. 그래서 뭐 강아지가 뭐 왈왈 거리고 반겨주고 이러면 좋을 텐데, 밥 주면 또 좋아, 꼬리도 흔들어주고 그냥 이런 거라는 거. 거미줄 이제 치러 갑시다. 거미. 이거 왜 또 닫았어? 아, 이게 닫혔다가 열렸다 그러는구나. 전기가 나갔구나. 그래서 이거 켜야 되는 거구나.
여기 근처였는데 다이너마이트 방? 그치, 여기 있죠. 오케이, 통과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 자, 보라색 중앙 큰 문 열리는 곳, 거기에 있었어. 오, 깜짝이야. 열렸다. 여기에 있죠? 오케이. Nice key card 획득. 뭔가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이제 secret 방 열 수 있죠? 일단 secret 방을 한번 열어는 볼게요. 이걸로 키로 열 수 있는 데가 있었어. Secret 방. 오, secret 방이 없네. Entity 친구 한 명 죽었어. Entity가 나랑 숨바꼭질 하자는데? 여기. 그렇지, 여기. Good. 여기 뭔가 의심스러운데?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데가 있네? 과연 뭐가 있을까요? 뭔가 못 올라가게 나무가 걸리는데? 뭐지? <laughs> 나무가 못 올라가게 하고 있어. 뭐야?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안에 보니까 뭔가 이렇게 검은 게 있고 그림이 이렇게 있네. 이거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왜 떨어지게 해놨지? 요렇게 돼 있다는 거. 어차피 가도 상호작용이나 Easter egg 같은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열어보고 구경 한번 하는 데예요. 여기는 사다리를 만들어 놓고 못 올라가게 <laughs> 만들어 놨어. 도대체 무슨 의도지? 사다리를 만들어 놓지 말든가. 그렇다고 여기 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해를 할 수 없네. 어쨌든 여기에 뭔가 있고 이렇게 그림 같은 거 요렇게 돼 있다는 거. 오케이. key card를 열 수 있는 비밀의 공간이었어요. 여기 있다. 찾았다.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데요? 아, 여기 또 뭐 양파링이야? Potato 양파링 뭐 다 나오네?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굉장히 높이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무조건 위로만 가는 게 아니고 연결고리를 잘 봐야 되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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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득. 무거운 물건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빠루 획득했으니까 또 빠루로 열 수 있는 secret room을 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 이거다. 오케이. 뭐야? 뭐 이상한 소리를 내. 또 하나? 어? 수영장에도 들어가네? 튜브만 컬러예요? 일로 들어가? 떠있네? 오, 그래서 점프해? 후. Secret방 수영장. Nice. 왜 이렇게 무거웠죠? 뭐가 무거웠을까? Oh my. 페인트. 핑크. 선인장이 엎어져 있네? 파란색 페인트도 엎어져 있고. 뭐야 이거 왜 빨간색 핏자국이 있고 발바닥 자국이 있는데? 오, 누군가 왔었어 여기. 무슨 일이 벌어졌었던 거야, 그죠? 떡밥을 뿌리고 간 거 보니까. 자, 핑크는 대놓고 눈에 보이던 방이 있었는데 핑크방 찾으면 되는데 핑크방이 내가 돌아다니다가 제일 많이 본 방이거든? 핑크방이 눈에 <laughs> 제일 많이 보였었어. 근데 또 막상 찾으러 가려니까 있죠? 있지? 여기 숨은 건 이제 선택사항이 아니야. 열쇠. 오케이. 이 친구 죽었네? 아, 맞아. 열쇠방으로 열 수 있는 secret도 있었어요. 그거부터 열어봅시다. 이건가? 오, 예? Nice. 바로 나왔네? 아기방이다. 웃어요. 나무예요. 집이에요. 그렇구나. 열쇠를 열어보는 secret room. 어디였더라? 어디였더라? 여기 있더라. Nice더라. 다 열었다. Oh my. 다 열자마자 entity한테 밟힐 뻔, 잡힐 뻔. 또 오네 이 녀석. Oh my. 친구 잡혔다. Oh my god. 쟤 왜 계속 일로 와? 딴 데 좀 가. 와, 나만 노리네? 반대로? 반대로? Oh my. Oh my. 사람이 없어 지금. 사람 별로 없어가지고 내가 문 사람만 계속 무네 지금. 여기다. 열렸죠? 자, 페인트. 오! 별세상이야. Wow.
여기 페인트 있다. 끝에 도달하면 시작을 찾아야 한다. 시작점 찾으래. 우와. 별세상, 우주, 오, 갓게임이다. 잘 만들었다. 굉장히 창의적이고 상상력을 막 자극시키는 것 같아요. 잘 만들었네. 오, 되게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공포 게임이에요. 자, 이제 나는 시작점으로 가서 흰색 페인트 통을 칠하면 챕터 2도 클리어가 되겠죠? 안전지대. Nice. Clear. 탈출했나요? 아니면 탈출했나요? 이 네 개 문은 무엇일까? 아까 이 첫 번째 봤죠? 두 번째 볼까? 이건 뭐지? 뭐야? <laughs> 뭐야? 나 왜 떨어져? Oh my. 저기 꼬링하는 거야? 오, <laughs> 탈출했어? 와우. 이건 뭐지? X 두 번? 이거 한번 클릭해볼까요? 배지 획득했네? 챕터 2를 획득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챕터 2를 4번을 한번 클리어해서 그 방 4개를 한번 봐봐라, 그 얘기 같아요. 챕터 1이나 2를 클리어해서 현재 난 지금 챕터 1, 2 해가지고 지금 2개의 방을 본 거죠. 1번, 2번. 하나의 재미 요소였던 것 같아요. 좋아요. 재밌었고요. 또 챕터 3 나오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굉장히 생각보다 완성도가 높고 상상력을 좀 자극시키면서 그동안에 했던 공포게임과는 다르게 색깔을 가지고 하는 좀 창의적인 공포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길 찾는 게 굉장히 되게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끈기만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상점은 이 정도 있고 entity도 내가 지금 현재 이거 지금 설치한 거고, 이렇게 펫 같은 거, 펫 장착 같은 거 이렇게 구입하고, 이렇게 해서 뒤에 이렇게 펫 달고 다닐 수 있는 거 이 정도 해봤습니다. 좋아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